그린 주변 어프로치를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골프클럽H 이선호 프로입니다. 우리가 두 가지만 명심하면 그린 주변에서 좋은 컨택과 좋은 거리를 낼 수 있는데, 그 두 가지가 잘 서는 것과 잘 세워서 잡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흔히 말해 클럽을 내려잡거나 무릎을 내려갔을 때 가장 큰 미스가 들려 맞아서 top ball이 나거나 아니면 눌러쳐서 뒷땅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, 그 경우에 반대로 무릎을 굽히지 않고 약간 자연스럽게 서진 상태, 클럽을 눕히지 않고 가만히 세워둔 상태에서 클럽만 움직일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 준다면 올바른 컨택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의 올바른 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발에 놓고 무릎을 낮추지 않은 상태, 세운 상태에서 손목도 낮추지 않고 세운 상태에서 5대5로 움직임을 가져가신다면 좋은 컨택과 좋은 거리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